안녕하세요. 지난 6월 17일 GTX-C 노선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C 노선이 내년으로 잡힌 착공에 수월하게 다가가려면 국토부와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각종 현안에 현명하게 대처해야 된다는 주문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세 가지 과제를 잘 풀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의왕역과 상록수역의 추가 여부, 두 번째는 서울 대치동 은마아파트 지하 통과에 대한 주민 반발 문제, 세 번째는 서울 경기권의 열차 배차 간격입니다. 입찰에 참여한 사업자별 제안을 한번 들여다보면 추가 정차역으로 왕십리역과 의왕역, 인덕원역, 상록수역이 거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사업 신청서를 통해서 공식적으로 서울 왕십리역과 인덕원역만 제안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의왕역과 상록수역은 빠진 셈인데요. 해당 자치단체인 경기 의왕시와 경기 안산시는 입찰 사전부터 각각 두 역 설치를 강력히 요청을 했죠. 그리고 역사 신설비와 선로 사용료 등 각종 비용을 사실상 전액 부담하겠다는 의지를 사전에 내비쳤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의 입찰 전략 분석을 해보면요. 기술평가와 가격평가에서 모두 경쟁사들을 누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가격평가 점수가 50점 이상 앞섰다고 하는데요. 결론적으로 의왕역과 상록수역은 공식적 제안에서 제외함으로 해서 민간 투자 사업비를 줄이는 전략을 채택을 한 것 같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경기 의왕역과 상록수역 설치를 사업신청서에 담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국토부와 협상 결과에 따라 의왕역과 상록수역 포함을 바탕으로 해서 실시 설계안을 작성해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완전히 없어진 것은 아니고 추후 협상 과정에 따라 추가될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은마아파트 주민 반발도 컨소시엄이 신경 써야 할 과제입니다. 은마아파트 주민들은 C 노선이 은마아파트 지하를 지나간다는 계획에 따라 고시 당시부터 건설을 반대를 하고 있죠. 여기에 대해서 국토부와 현대건설 컨소시엄 측은 안전과 효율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방향으로 협의하겠다는 계획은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기본 정차역이 들어서는 경기 양주시와 수원시 등은 구간별 배차 간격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건설 컨소시엄은 비교적 이용자가 많을 서울 시내 배차 간격은 10분 이내로, 수도권 외곽 구간은 10분 이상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경기권 지자체들은 GTX 도입 취지, 즉 수도권 광역 거점에서 서울에 원활하게 진입한다는 도입 취지를 살리려면 경기권의 배차 간격이 서울과 별 차이가 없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하튼 국토부와 우선 협상자의 제안 내용, 그리고 경기권 지자체들의 요구, 이런 것들을 꼼꼼히 검토해서 적절한 중재안이 잘 도출이 되어서 결론적으로 이용자의 편의라는 공공성과 동시에 또 민간투자 사업자의 건전한 수익성을 담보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조속히 추진되어서 빠른 시간 내에 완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